오늘은 디모데후서 2장 20절부터 21절까지 있는 말씀을 가지고요, 귀하게 쓰임받는 인생이 되라, 귀하게 쓰임받는 인생이 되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들이 쓰는 말 중에 희소가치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희소가치라는 말의 사전적인 의미는요, 드물기 때문에 인정되는 가치, 이런 것을 희소가치라고 이렇게 얘기한다 그럽니다. 좀 더 풀어 설명하게 되면은요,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하더라도 많으면은 가치가 없고요, 희귀해야 좀 더 가치가 있다, 이런 것들이 바로 희소가치겠죠. 예를 들면 이렇게 한번 설명해 볼까요? 보석 중에 만약에 다이아몬드가 있다고 칩시다. 다이아몬드 사람들이 되게 귀하게 여기는 보석인데, 가치가 되게 높은 보석인데, 만약에 이 다이아몬드가 길거리의 돌멩이처럼 흔하다 그러면은 더 이상 다이아몬드는 가치 있는 보석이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길거리에 널려 있는 게 다 다이아몬드라면은 그게 무슨 가치가 있겠습니까? 바로 희소가치라는 게 그런 것이죠. 많이 있어서, 아무리 많은 것이 있어서 그것이 풍성하면은 가치가 없고 오히려 적어야지만 가치가 있다. 이게 희소가치죠. 세상의 논리는 희소가치의 논리입니다. 항상 세상은요, 희소가치를 따집니다. 그런데 이것이 사물을 벗어나 사람에게도 그렇게 평가된다는 것이 이 시대의 상황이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많아지고 다양해지다 보니까 사람들도요, 가치를 매긴다는 겁니다. 내가 세상에 어떤 가치가 매겨지느냐, 많은 사람들이 다양성 속에 많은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사람들도 어찌 보게 되면 가치가 떨어지는 사람이 있고 가치가 있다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요, 자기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뭘 합니까? 스펙을 쌓습니다. 스펙. 여러 가지 스펙을 쌓아가지고 자기 자신의 막 가치를 높이는 겁니다. 희소 가치를 높이는 거죠. 결국 여러분, 그렇게 되다 보게 되면은 우리들의 인생의 삶이 어떤 삶이 됩니까? 항상 남과 비교하는 가운데 상품이 됩니다. 상품. 세상은 항상 이런 희소가치 논리를 가지고 사람을 평가합니다. 상대 평가입니다. 상대 가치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어떨까요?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볼 때 어떻게 합니까? 천하보다 더 귀한 영혼이라 그럽니다. 성경은요, 우리 인간의 그 가치 그대로, 절대 가치 그대로 우리를 인정하는 것이지 누구와 비교하는 상대 가치를 가지고 우리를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이라는 게 뭔지 아십니까? 신앙이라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나의 가치를 재발견하는 겁니다. 이게 신앙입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의 가치를 발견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얼마나 존귀하고 아름다운지를 깨달아 알아가는 것, 이것이 신앙이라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귀한 존재임을 믿습니다. 여러분은 그 누구보다 소중한 존재예요. 여러분, 그것을 알아가는 게 이게 진짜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그 때문에 우리는 세상의 가치를 가지고 평가받는 존재들이 아닙니다. 상대 가치로 평가받는 존재가 아니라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 절대 가치인 내 자신을 하나님 안에서 발견하는 가운데 이 땅 가운데 당당하고 멋진 인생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신앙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은 바로 이런 본문에서 오늘 이런 맥락에서 오늘 본문을 보면은요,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은 그릇이 나옵니다. 그릇이란 상징성을 나타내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에 보면 그런 내용 나와 있죠. 큰 집에는 그릇이 많대요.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나무 그릇도 있고 질그릇도 있다 그럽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큰 집에 그릇이 많이 있는데 하나는요, 귀하게 쓰이는 그릇이 있고 또 하나는 천하게 쓰는 그릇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볼 때는 어떤 그릇이 귀한 그릇입니까? 누가 보더라도 여러분 금그릇이 귀한 그릇이겠죠. 여러분 집에 금그릇 있습니까? 저는 금그릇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금그릇이 은그릇보다 더 귀하게 보이고 은그릇보다는 나무그릇이, 나무그릇보다는 질그릇이, 이런 식으로 그릇이요, 가장 낮은 그릇부터 시작해서 높은 그릇까지 재질에 따라서 금그릇이 1등이고 은그릇이 2등이고 나무그릇이 3등이고 질그릇이 4등이고, 우리는 귀하다고 평가할 때 이렇게 그릇의 재질을 가지고 평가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그게 아니란 얘기예요. 오늘 본문은 재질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귀한 그릇이 아니라 귀히 쓰는 그릇이 무엇이냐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재질이 아니라 어떤 그릇이 쓰임받느냐, 이것을 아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한번 이렇게 비유해 볼까요? 교회 안에 직분이 있습니다. 장로님이 계시고 권사님이 계시고 안수집사님이 계시고 또 우리 서리집사님이 계시죠. 여러분, 이렇게 다양한 교회 안에 있는 이 직분들은요, 오늘 본문으로 따지면은 그릇입니다. 그릇. 이것은요, 재질이에요. 재질. 이거는 재질일 뿐입니다. 재질은 누가 결정하느냐? 만드는 사람이 결정합니다. 어찌 보면 우리들이 갖고 있는 모든 직분들은요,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장로 삼은 것이고, 하나님 나를 권사 삼은 것이고, 하나님 나를 안수집사로, 서리집사로, 성도로, 찬양대로, 교사로, 구역장으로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재질로 만들어 주셨다는 얘기예요. 근데 문제는요, 재질이 아니란 겁니다. 하나님은 오늘 뭘 보기 원하느냐? 재질이 아니라 그릇에 사용된, 얼마만큼 내가 사용되느냐, 이것을 보기 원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아무리 좋은 그릇이라 하더라도 그릇이요, 사용되지 못하고 매일 찬장 하나 했다 그러면은 그 그릇은 별로 좋은 그릇이 아닐 겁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모르겠지만 저도 어렸을 때 저희 집에는요, 막 그릇이 다 이게 스댄 그릇이 있어요. 막 스댄 그릇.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그런 그릇. 근데 저희 집에 찬장이, 큰 찬장이 있었는데 거기에는요, 예쁜 그릇이 매일 있는 거예요. 그 사기 그릇 같은 거, 본차이나 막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 막 본 적도 없는 본차이나가 막 있는 것처럼 이렇게. 제가 물어봤어요. 저희 어머니한테, 아니 왜 우리는 맨날 밥그릇 이런 밥그릇 주고 저 밥그릇은 언제 쓸 거냐고. 제가 저희 어머니한테 따졌을 때 저희 어머니 하는 말이 이 말입니다. 저 그릇은 누나 시집 갈 때 줄 거라고. 어렸을 때는 그렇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른들이요, 뭐 좋은 그릇 있으면은 다 찬장에 넣어가지고 딸 시집 갈 때 주려고요, 차곡차곡 모아놓은 거. 그래서 제가 한번 세봤어요. 몇 개인가. 우리 누님이 결혼하면은 애를 무슨 엄청나게 많이 낳을 것 같아요. 뭐 국그릇 밥그릇이 너무 많은 거예요. 야, 이걸 다 가져간단 말인가? 그러면서 저희 어머니한테 나도 이 그릇에 밥 좀 퍼달라고. 저희 어머니가 굳고 안 퍼줬습니다. 이거 누나 시집 갈 때 가져가야 된다고. 그래 그릇을 찬장에 그냥 놔놓고요, 그냥 구경만 했습니다. 여러분, 저희 누나 시집 갈 때 하나도 안 가져갔습니다. 하나도 안 가져가요. 시간이 지나니까 너무 촌스러운 거예요. 제가 저희 누님 시집 갈 때 봤습니다. 가져가나 안 가져가나. 하나도 안 가져가요. 저희 어머니는 바리바리 싸주는데 누님은 아, 촌스럽다고 누가 요즘 이런 거 쓰냐고. 시간이 지나니까요, 하나도 안 가져가요. 그 그릇 지금도 집에 있습니다. 지금도 무슨 박물관에 있는 것처럼 그릇이 있어요. 제가 가끔씩 집에 가다 보면은 이제 이 그릇에 밥 좀 퍼달라 그럽니다. 이제 저희 어머니 아직도 안 퍼줍니다. 도대체 누구에게 주시려는지. 여러분, 그릇이 아무리 좋다 그래가지고 찬장 속에 있는 그릇은요, 소용없는 겁니다. 그릇은요, 사용될 때 그릇은 아름다운 것이죠. 여러분, 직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어떤 직분을 받고 계십니까? 그 직분이요, 여러분에게 쓰임 받을 때 그 직분이 아름다운 거예요. 내가 장로로, 내가 권사로, 내가 안수집사로, 서리집사로 내가 쓰임 받을 때 여러분 그것이 기쁜 거예요. 그렇지 않고 그것이 여러분에게 타이틀이 되고 그것이 여러분 소위 말하는 교회의 세속화가 물결이 들어들면서 직분이 계급화가 되기 시작하면서부터 여러분 그것이 마치 모든 걸 결정할 수 있는 계급장처럼 돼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 일꾼을 세우는 선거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누구를 뽑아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일꾼을 뽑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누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까요? 어떠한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진정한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인가를 말씀을 통해 살펴보는 가운데, 전 여러분의 인생도 또 오늘 우리가 선출하여 뽑을 믿음의 사람들도 그렇게 쓰임받는 그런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첫 번째로 어떤 사람이 쓰임 받냐? 첫 번째 쓰임 받는 것은요, 오늘 그릇을 가지고 비유하게 되면 첫 번째는요, 깨끗한 그릇이 쓰임 받는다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 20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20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아멘. 큰 집에는 그릇이 많다 그럽니다. 여기에 금그릇, 은그릇, 나무그릇, 질그릇도 있대요. 근데 보니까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다 그럽니다. 이 20절의 말씀은 세상의 가치입니다. 세상은요, 그 그릇의 재질에 따라서 귀하다, 천하다 평가하는 거예요. 즉 20절의 말씀은 세상의 가치로 사람을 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가치는 다릅니다. 하나님 보는 가치는 바로 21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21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멘. 여기 21절에 뭐라 나왔습니까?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어떤 그릇 된다고요? 귀히 쓰는 그릇이 된대요. 귀히 쓰는 그릇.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직분에 관계없이 하나님 앞에서 귀히 쓰는 그릇이 되려면 첫 번째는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을 깨끗한 그릇이 되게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깨끗하다는 말은요, 우리들이 쓰는 기독교 용어로 바꾸게 되면 거룩하란 말입니다. 다른 말로 하게 되면은 다르게 살라는 얘기입니다. 구별되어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요, 깨끗한 그릇이 되기 원합니다. 여러분들 음식을 담을 때 더러운 것을 담기 원하십니까? 깨끗한 그릇 담기 원하십니까? 하나님은요, 깨끗한 그릇 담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나 여호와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요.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우리가 거룩해지기 원하십니다. 다르게 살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깨끗한 사람이 되어서 깨끗한 그릇이 되어서 주인이 쓰기 좋은 그릇으로 되는 거, 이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깨끗해질 수 있을까요? 우리가 아무리 노력한다 그래가지고요, 우리는요, 본질적으로 깨끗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원래 죄 가운데 태어났고 죄를 먹고 살기 때문에 우리는 죄인입니다. 자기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는 절대 깨끗할 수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깨끗해질 수 있는 딱 하나 방법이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할 때 우리는 깨끗함을 받을 것을 믿습니다.
나는 비록 죄인이고 나는 비록 아직까지 부족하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 내가 머물고 그리스도의 피로 내가 죄의 씻음을 받으면 나는요, 깨끗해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사실은요, 우리는요, 이 육신의 몸을 벗기 전까지는요, 완전 깨끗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들이 비록 죄인이지만 십자가를 의지하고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고 내 앞에 나오면 내가 너희들을 의롭다라고 인정해 줄게라고 했습니다. 이거를요, 기독교 용어로 말하면 칭의라 그럽니다. 칭의. 칭의라는 건 뭐냐면 아직 내가 깨끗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십자가를 의지하고 보혈의 피를 의지하면 하나님이요, 아직 깨끗하지 않지만 깨끗하다라고 인정해 주겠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칭의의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때문에 여러분과 저는요, 다 완전히 깨끗할 수 없습니다. 불완전한 존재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깨끗하다라고 인정해 줘서 하나님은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 여러분들이 복음 안에서 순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심령이 자꾸만 세상 것으로 더럽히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나가셔야 됩니다. 내가 깨끗한 그리스도일 때 하나님은 나를 사용하는 겁니다. 가룟 유다 보십시오. 가룟 유다가 예수님께 부름받은 제자였어요. 그러나 그의 심령을 깨끗하게 유지하지 않았더니 악한 마귀가 들어와서 그의 마음을 어떻게 합니까? 마음을 바꿔버리게 하죠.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버리게 합니다. 그는 결국 어떻게 합니까? 버림받고 목매어 죽임을 당하게 되죠. 자기를 깨끗하게 지키지 못했던 겁니다. 반면에 요셉 보십시오. 요셉은요, 그가 노예의 신분으로 끌려갔지만 그는 자기를 깨끗하게 지키던 사람입니다. 얼마나 정직했냐면요, 그 집주인의 그 물건을 맡을 때도 정말 정직하게 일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보디발이 자기 집의 모든 것을 다 맡길 정도였습니다. 요셉은요, 물질에도 깨끗할 뿐만 아니라 성적으로도 깨끗했습니다. 그의 보디발의 아내가 그를 유혹했지만 요셉은요, 결코 성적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그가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애굽의 총리가 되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죠. 다니엘도 보십시오. 다니엘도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러나 그가 발탁돼 가지고 왕의 궁궐에 사용했습니다. 왕의 그 밥상에서 함께 밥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요, 우상에게 바친 음식을 먹지 않겠다고 거부합니다. 그는 자기를 지켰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다니엘을 들어 사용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노라고 하고 여러분이 예수를 따른다고 하면서 내 자신을 지키지 못하고 깨끗하게 유지하지 못한다면 우리는요, 쓰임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직분자이십니까? 그러면 더욱더 말씀으로 성령으로 여러분이 깨끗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음의 순수성을 유지하며 살아가십시오. 오늘날 이 시대는요, 너무나 많은 세속화의 물결이 교회 안에 들어와가지고 교회도요, 너무 계급화를 만들어버렸습니다. 너무 많은 계급화가 되어 있다 보니까 우리는요, 그저 높은 계급에 있는 사람, 높은 결정 있는 사람이 여러분 직분을요, 우리는 서열화 만들어버렸다는 것이 안타까울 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요, 높낮이가 없습니다. 우열이 없습니다. 누가 높고 낮은 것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 입장에서는요, 구별되어 일할 뿐이지 우열이 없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저 같은 목회자는 목사를 부름받았으니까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있는 분이고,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부름 안 받고 뭐 저기서 청소만 하니까 낮은 사람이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어찌 보게 되면은요, 하늘나라에 올라갔을 때는요, 여러분이 더 큰 상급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 우리를요, 구별되어 일할 뿐이지 무엇이 높고 무엇이 낮다 말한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교회가 다시 한번 저는요, 복음으로 순수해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한국교회가, 우리 전하교회가, 우리 성도들이요, 다시 한번 복음으로 순수해져 가지고 직분이 정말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달아 알아가 우리 모두 다가 깨끗한 그릇이 되어서 주님 앞에 쓰임받는 은혜가 임하는 그런 교회, 그런 성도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거룩하십시오. 여러분 구별되십시오. 여러분 다르게 살아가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께 쓰임받는 거룩한 깨끗한 그릇이 되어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요 일하시기를 기뻐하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믿음의 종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깨끗한 그릇이 쓰임받다 그러면 두 번째는 어떤 그릇이 쓰임받냐면요, 두 번째는요, 합당한 그릇이 쓰임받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 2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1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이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멘. 여러분 거기 뒤에 보면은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그 다음 뭡니까? 주인이 쓰심에 합당한 겁니다. 두 번째 우리가 쓰임받는 사람 되려면요, 합당한 그릇이 돼야 된답니다. 합당한 그릇이 된다는 말은요, 이렇게 설명하면 됩니다. 주인이 쓸 때 기뻐하는 자가 된다는 겁니다. 기뻐하는 것. 주인이 쓸 때 불편하면 안 되고요, 주인이 쓸 때 기뻐하는 그릇이 되는 거, 그게 합당한 그릇이라는 겁니다. 주인이 쓸 때 합당한 그릇이 되려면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간단합니다. 나를 버리고 주님 말씀 앞에 순종할 때 합당한 그릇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릇이 그 용도에 따라서 밥을 퍼야 되고 국을 퍼야 되는데 나는 그러고 싶지 않다 그러면 주인이 쓰기에 불편합니다. 우리가 자꾸만 우리들의 재질을 가지고요, 나는 이것을 담기에 합당한 그릇이야, 나는 이것만 담아야 돼, 이렇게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인이 언제든지 손을 뻗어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합당한 그릇이 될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요, 쓰임받는 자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똑똑하고 잘난 사람보다는요, 순종하는 사람이 많아야 됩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그릇이 될 때 그 그릇이요, 합당한 그릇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순종이란 결국 자기를 비우는 것이거든요. 내 욕심, 내 고집 비우지 않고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그릇이 될 때 그 그릇은 합당한 그릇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조금 못하더라도, 조금 부족하더라도 하나님은요, 여러분을 쓰기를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농부가 있었습니다. 이 농부는요, 매일 아침마다 두 개의 항아리에 물을 얹고 저 밑에 냇가에 가가지고 물을 퍼다가 집에 있는 항아리에다가 물을 담는 일을 하루도 쉬지 않고 그 일을 했던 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그 농부의 오른쪽에는요, 아주 큰 좋은 항아리가 있었고 왼쪽에는요, 금이 조금 간 항아리가 있었습니다. 저 냇가에 가서 물을 퍼오게 되면은 오른쪽에는 좋은 항아리에는 물이 가득 차 있는 상태로 집에 도착하게 되는데 왼쪽에 있는 금이 간 항아리는요, 집에 와보게 되면요, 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왼쪽에 있는 항아리가 주인에게 얘기했답니다. 주인님, 저는 금이 간 항아리입니다. 저 같은 금이 간 항아리 때문에 주인이 다시 한번 또 냇가에 가서 물을 길러 오려는 것이 얼마나 수고스럽겠습니까? 그러니 저를 버리시고 저 튼튼한 저 좋은 항아리를 하나 더 사서 사용하세요라고 항아리가 얘기했다 그럽니다. 그때 이 농부가요, 그 깨진 항아리를 다시 한번 어깨에 메고요, 다시 냇가로 갔다 그럽니다. 가면서 이렇게 얘기했다 그럽니다. 그 항아리 보고, 우리가 걸어온 뒷길을 볼 수 있겠니? 그 항아리가 뒤를 봤더니 어떤 일이 생겼느냐? 오른쪽에 튼튼한 항아리가 지났던 곳은 황무지로 변했지만 왼쪽에 금이 간 항아리는요, 가는 내내 물이 쏟아지면서 거기에 풀이 자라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었다 그럽니다. 그 주인은요, 금이 간 항아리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나는 너의 금이 간 걸 다 알고 너를 쓴 것이다. 네가 지나온 길에는 이렇게 꽃이 피고 열매가 맺고 나무들이 자라고 있지 않느냐. 그 후로부터 이 금이 간 항아리는요, 자기가 그렇게 쓰임받는 것에 감사하면서 그 금이 간 그 채로 계속해서 농부와 함께 아름답게 그 길을 걸었다 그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쓸까요? 합당한 그릇보다는 내가 비록 금이 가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머무는 사람을 하나님은 쓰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세상이 왜 빡빡해지고 왜 숨이 차오를 정도까지 긴장감이 겼던지 아십니까? 모두 다가 완벽함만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교회를 할 때도요, 완벽해야지만 교회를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완벽해서 교회를 한다 그러면요, 아무도 교회를 할 수는 없습니다. 비록 내가 금이 간 항아리지만 내 모습이 있는 그대로 주인이 기뻐하신다면 기꺼이 금이 간 항아리를 내가 주님께 드리겠다는 그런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지금도 이 땅에 아름다운 푸르름의 계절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금이 갔습니까? 괜찮습니다. 하나님 여러분의 금이 간 그 물틈으로 이 땅에 생명의 생수를 흘려 보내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섬김의 자리에는요, 꽃이 필 것이고 여러분의 섬김의 자리에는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인생 삶 속에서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합당한 그릇으로 여러분이 날마다 주님 앞에 순종하는 인생이 되어서 여러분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푸르름의 계절이 임하는 하나님의 쓰임받는 합당한 그릇이 다 될 수 있기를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에 또 어떤 그릇이 쓰임받을까요? 깨끗한 그릇, 합당한 그릇 다음에 마지막은요, 준비된 그릇이 쓰임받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21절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합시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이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멘. 마지막 쓰임받는 그릇은 준비된 그릇 하나님이 쓰신다는 것입니다. 준비된 그릇, 하나님이 쓰시기에 온전한 그릇입니다. 준비됐다는 게 무엇일까요? 우리 신앙인의 삶으로 여러분 이것을 바꾸어 말하다 그러면요, 내가 준비되다는 것은 늘 언제나 그의 인생의 삶이 말씀으로 기도로 무장된 인생이 준비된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쓰임받을 그러면 뭘 준비할까요? 계산 능력을 여러분 배우려고 그러십니까? 탁월한 인맥관계를 이루려고 그러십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부를 자랑하려고 그러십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경력을 자랑하려고 그러십니까? 하나님 그렇게 여러분을 준비하지 시키지 않습니다. 하나님 여러분들이요, 말씀으로 기도로 준비해서 하나님 역사를 만들어 간다는 것입니다. 누가 쓰임받는 줄 아십니까? 말씀과 기도로 내 삶을 무장하고 늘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이런 사람이 준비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을 준비하는 것은요, 오래 걸립니다. 그러나 그를 쓰임받는 것은 빠른 시간 안에 하나님은 쓰임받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말씀을 더욱더 깊이 묵상하십시오. 하나님과 여러분 동행하십시오. 여러분이 그래서 여러분 준비된 그릇이 되어서 하나님 여러분을 부르실 때요, 준비되지 못해서 못 쓰임받는 일이 아니라 늘 언제나 깨어 준비된 자가 되어서 여러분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믿음의 종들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모세는요, 40세 왕궁에서 지냈습니다. 또 40년은 미디안 광야에서 지냈습니다. 80세를 기다리고 그리고 나머지 40년은 그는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기도로 말씀으로 준비하는 인생이 되어서 하나님이 쓰시고자 할 때 여러분이 준비되지 못해서 못 쓰임받는 안타까움이 아니라 늘 언제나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되어 깨어있는 자가 되어서 준비된 그릇 되어서 하나님이 쓰실 때 기쁘게 여러분이 쓰임받는 그런 믿음의 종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는 항존 선출할 것입니다. 기도하며 준비된 자가 저는 선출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야 자기의 이름을 드러낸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직분을 통하여 더욱 낮아진 자가 되어서 몸된 교회를 위해서 쓰임받는 것이 기쁨이 되는, 물돈 하인만이 아는 그런 희생과 섬김과 가난과 포기를 배울 줄 아는 그런 직분자들이 우리 교회에 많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교회가 이 땅 가운데 순수함을 가지고 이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는 데 쓰임받는 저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인생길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재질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가 어떤 인생으로 쓰임받느냐를 보십니다. 귀한 그릇이 아니라 귀 쓰는 그릇이 있습니다. 그 그릇은 어떤 그릇입니까? 깨끗한 그릇이요, 합당한 그릇이요, 준비된 그릇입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일평생 동안 여러분의 생이 끊어지는 날까지 그렇게 쓰임받는 그릇이 되길 바라겠고, 오늘 우리가 기도하며 준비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깨끗한 그릇, 합당한 그릇, 준비된 그릇이 선출되어서 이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쓰임받는 믿음의 일꾼들이 선출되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